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12월 3일입니다. 수요일 날 아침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삶, 복된 삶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이어서 메슬로우의 첫 번째 생존 욕구에 대한 부분에서 그 신체적인 욕구 또는 이 기본적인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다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돌보심, 신체적인 돌보심, 우리의 육신적인 돌보심에 대한 메시지를 같이 생각해 보았고, 오늘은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또한 이 신체적인 것, 먹고 사는 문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는 것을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말씀은 잠언 19장 17절과 마태복음 또 야고보서 세 가지인데, 잠언 19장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부끄러워드리는 것이니. 마태복음 25장 40절에서는 유명한 양과 염소의 비유를 드시면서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고 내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심으로써 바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와 하나님께서 자기를 동일시하시는, 그리하여 그들의 태도가 바로 심지어 우리들의 구원의 문제까지도 연결된다라고 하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가르쳐 주신 부분이죠. 그리고 또 야고보서 2장 15, 16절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라는 말씀을 통해서 그들을 돌보지 않았을 때 그들은 그와 같은 것들의 말로만 하는 믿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우리나라가 그렇게 절대적인 빈곤층은 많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19 이후에는 취약계층들이 많아졌고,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부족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명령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성경에 보면은 가난한 자를 돌보라 라고 하는 명령이 성경 말씀 속에 많이 나옵니다. 구약 성경 속에서 특별히 가난한 자들을 위한 십일조의 이야기도 나오고 또 희년제도가 나오죠. 그리고 심지어 곡식을 추수할 때 남은 이삭은 줍지 마라 라고 하는 명령까지도 내렸습니다. 이것은 바로 가난한 자들, 참 힘든 사람들에 대한 관심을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에 대해서 많은 선교를 하셨고 또 가난한 자들과 자기를 동일시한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초대교회 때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죠. 예루살렘에 기근이 든 때도 있었고 예루살렘에 과부들이 많아서 그들의 먹을 것을 대주는 일이 초대교회의 큰 역할이었고 그들 일들이 너무나 많아지니까 심지어 갈등이 생길 만큼 어려운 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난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가난, 경제적인 가난만을 얘기하는 것은 아니죠. 여기에는 바로 경제적인 가난도 있고 또 관계적인 가난도 있고 영적인 가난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관계적인 가난은 외톨이로서 아무도 대화할 수 없고 누구와도 연결이 되지 않는 사람들의 관계적인 가난이죠. 참 인생이 살다 보면은 점점점 외톨이가 가는 게 인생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면서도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온 가족들이 또 형제가 연합하여 하나가 됨에 대해서 또 형제들이 같이 얘기하고 대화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인 모습을 말씀하신 것은 관계적인 가난에 대해서도 신경을 쓰고 외로움과 고립됨, 외톨이 세상이 돼가는 이 세상에 대해서 해결책을 너희들이 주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영적인 가난도 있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을 때, 인생이 왜 사는지 모를 때, 그리고 인생의 목표가 없을 때, 이런 것들은 영적인 가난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가난은 사실 빈부, 노소, 남녀, 빈부나 빈부 또는 고귀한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부자든 가난한 자든 나이 든 사람이든 늙은 사람이든 누구에게나 이 영적인 가난이 있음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고 우리 주위에 이런 것들도 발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난한 자를 돌보는 것, 이것은 바로 교회가 해야 될 일이고 또 하나님께서도 우리들에게 그것을 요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때는 그들 가운데 핍절한 사람이 없었다라고 하는 아주 대단한 그 결론을 내립니다. 그들 중에 어려워서 굶어 죽는 사람이 없었다. 그들 중에 그러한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고통당하는 사람이 없었다라고 말한 것은 그들이 정말 재산을 공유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서 물론 많은 사람들이 가난한 나라도 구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핑계를 대면서 이미 우리나라에 많은 사회복지 제도가 있고 그 사회복지 제도를 통해서 도움을 주고 있지 않냐라고 말하면서 그 모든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 대해서는 국가가 책임질 일이지 우리 교회가 할 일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보시지 않는다는 거죠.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내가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면 지금 헐벗고 굶주리고 있는 또는 외로운 그리고 고립된 이러한 사람이 우리 주위에 있다면 그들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들을 섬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남을 도울 때 일회성인 것은 별로 그렇게 효과가 없죠. 지속적으로 돕고 그 사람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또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주어진 중요한 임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주위에 있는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실천해야 될 것입니다. 동시에 구조적인 가난 문제에 빠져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그것이 왜 그렇게 된가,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해결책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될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교회가 개인의 영혼 구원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책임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찾고 그것을 인식하는 것, 이것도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우리는 주님께서 가신 길을 걸어가겠다고 결심한 사람들이고, 주님께서는 성공한 자들 또는 예루살렘 또는 이 세상에서의 상류층을 찾아가시지 않고 산과 들로 또한 바닷가로 심지어는 귀신 들린 자를 찾아서 무덤가로 나가셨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어렵고 힘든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 주님의 뜻이고, 또 그런 사람들에 대한 태도가 바로 성숙한 사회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더욱더 가난한 자를 돌보는 사명이 우리들에게 있다 하는 것을 잊지 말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와 같은 역할을 조금이라도 감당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바로 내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심으로써 하나님 당신이 바로 지극히 작은 자, 가난한 자, 어렵고 힘든 자와 동일시하고 계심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 나만 배부르고 나만 괜찮으면 모든 것이 괜찮다고 생각하는 이기적인 개인주의적인 세상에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관심을 갖는 사람이 누군가 하는 것을 깨닫고 우리들은 그와 같은 관심을 갖고 지역사회와 주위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을 전하고 조금이라도 희망을 전하는 우리 밀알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에게 돌봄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도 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실제적으로 전한다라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시고 축복하시고 채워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께서 함께하시고 축복하시고 채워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